안녕하세요. 평범한 사람들의 히말라야 십사 좌 아내의 생각 서진아입니다. 어, 이 편이 올라, 아, 저희가 총 이제 두 편이 올라갔는데요. 어, 그래도 많은 분들의 사랑과 그리고 구독과 조여, 좋아요 속에 이렇게 삼 편을 찍게 됐습니다. 그 중에서 이렇게 여러 댓글들이 달렸는데요. 그 중에 미래, 아, 정갈 공공삼 티비 미래님께서 이런 질문을 해주셨어요. 어, 히말라야에서 영화랑 그리고 현, 현실이랑 어, 다른 점 좀 얘기해 주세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아, 일단 선글라스 문제를 물어보시더라고요. 선글라스를 꼭 끼워야 하나요? 네. 어, 산에 가면요, 자외선이 너무 세서 선글라스를 쓰고 싶지 않아도 쓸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눈이 너무 부셔서 쓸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또 눈이 있는 경우, 눈이 이렇게 쌓여있는 경우에는요, 그 햇빛에 눈에 이렇게 눈이 이렇게 반사가 되면 설맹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써줘야 되는 거고요. 또 장갑 얘기하셨어요. 장갑 꼭 껴야 되나요? 어, 뭐, 안 추우시면 안 껴도 되겠지만 동상 걸릴 수 있겠죠? 그러니까 반드시 껴주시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자, 제가 예고드린 것처럼 삼 편 공포의 계단. 자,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계단, 계단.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처음 히말라야 안나푸르나를 간다 그랬을 때 남편이, 어, 사월, 오월에 안나푸르나는 꽃 피고 정말 이름 모를 새들이 지저귀는 아름다운 지상낙원처럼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아, 그런 부푼 꿈을 꾸고 제가 안나푸르나에 딱 도착을 했는데 어, 첫날 큐미에서 자고 그 다-, 다음 날부터요, 정말 계단, 계단, 계단이더라고요. 어, 여러분, 계단이 제가 인생에서 그렇게 많이 걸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 계단에, 음, 저만 다니는 게 아니고요. 어, 제가 막 계단을 끊임없이 올라가요. 정말 그 끝은 하늘이 보이는데요. 그 계단을 하염없이 올라가면 저쪽에서 맞은편에서 소하고 말들이 와요. 그럼 이제 거기서 부딪히게 돼요. 그러면 걔네들하고 저하고 계단이 좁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비켜가야 되는데 한 사람이 한쪽이 비켜줘야 되거든요. 근데 보통 사람이 이렇게 비켜줘요. 그런데 이렇게 한쪽은 벽이고 한쪽은 절벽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비켜줄 때 반드시 이 벽 쪽에 붙어서 비켜줘야지, 제가 절벽 쪽에 붙으면 이 친구들이 등치가 크기 때문에 그, 어, 저를 치고 지나갈 수 있어요. 그럼 제가 절벽으로 떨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이 친구들이, 음, 저 이렇게 계단을 오르고 내리면서 이렇게 생리작용을 하면서 다닙니다. 제가 갔을 때 남편 말만 믿고 그렇게 갔는데 이 안나푸르나 사월, 오월에 안나푸르나는 꽃 피고 세우는 게 아니라요. 매일매일 우박이 떨어지고 그 우박과 함께 비가 섞여서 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의 그 자연적 배설물들과 어, 비하고 우박이 섞인 이 물들이 층계를 이렇게 타고 내려오는데 물반, 응가반 이렇게 내려오게 돼요. 아, 진짜 그래서 이제, 이제 제가 이제 그런 걸 처음 보다 보니까 좀 힘들더라고요, 보는 게. 그래서 반드시 선글라스를 햇볕이 들어서가 아니라 그때 이제 시각적 차단을 하기 위해서 제가 생-, 선글라스를 썼는데요. 어휴, 훨씬 낫더라고요. 근데 냄새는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제가 계단을 끊임없이 오르고 오르고 올랐는데요. 안나푸르나의 어, 전 단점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계단을 정말 죽도록 오르잖아요. 그러면 딱 그 정상에 서는 순간 뭐가 보이냐면요. 물론 아름다운 풍경 보입니다. 아, 정말 내가 이곳에 정말 잘 왔다. 내가 열심히 걸어서 여기까지 온 보람이 있다라고 우와 할 만큼 탄성이 터질 만큼 아름다운 풍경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반드시 내가 올라온 만큼의 내려가는 그런 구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르락 내리락을 매번 그렇게 계속 끊임없이 해야 되는데요. 왜 등산을 인생에 참 비유를 많이 하잖아요. 고라기가 어? 쓸고 뭐 기쁠락 뭐 이런 걸 쓰는데요. 그러니까 괴롭고 슬, 괴롭고 기쁘고 이게 반복이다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정말 음, 등산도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삶도 그런 것 같고, 제, 저는요 개인적으로 고락이요 어떻게 오냐면 고고고고고고 하다가 락 살짝 오고 다시 고고고고고고 이렇게 오거든요. 근데 등산에서도 분명히 힘든 길이 굉장히 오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살짝살짝 락들이 그 요소 요소에 있으면서 등산의 매력에 빠지는 것 같은데요. 음, 안나푸르나에서 굉장히 많은 락, 즐거움을 제가 맛봤습니다. 뭐 어떤 예를 들면 뭐가 있냐면 한밤중에 자다가 화장실을 가려고 나왔는데 밤하늘에 보이는 굉장히 보석같이 예쁜 별들, 쏟아질 것 같은 별들이 그랬고요. 그리고 제가 어, 어느 롯지를 통과하는데 정말 끝도 없이 오르막이어가지고 정말 육두 문자가 막 올라오고 있는데 이제 롯지에 잠깐 이제 휴식을 취하는데 그 집 강아지가 정말 신기하게도 이 trekker와 그리고 그 스태프들을 편지, 현지 스태프들을 알아채요. 그래서 얘네들이 스태프한테는 가지 않고요. 이 trekker들한테만 와가지고 온갖 재롱을 다 부립니다. 막 손도 주고 막 뒤집어도 주고 진짜 귀여운 재롱을 엄청나게 떨거든요. 그러고서 꼭 비스켓이나 간식을 trekker들 주머니에서 뺏어갑니다. 그런 것도 하나의 재미였고요. 또 어떤 분은 어, 우리가 한국 사람이라 그러자 자기 자식이 한국에서 지금 일하고 있다고, 한국은 어떤 곳이냐, 그리고 너무 반가워하면서 그런 어떤 롯지 주인의 아주머니의 모습, 그리고 정말 어떻게 사람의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 이런 것들이 중간중간에 굉장히 저한테는 기쁨이고 즐거움이었습니다.
그래서 히말라야 이런 말이 있죠. 히말라야에 안 가본 사람은 있지만 한 번 가본 사람은 없다. 물론 이 말을 하면 동의 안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중독성이 굉장히 강한 히말라야라고 생각합니다. 사람, 자연, 동물 이 모든 게 한데 어우러져서 정말 히말라야는 오라오라 바이러스가 <laughs> 분명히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고락이 존재한다고 했죠. 아, 지금까지 제가 락을 얘기했다면 어, 히말라야의 가장 힘든 고는 뭘까요? 바로 고산병입니다. 맞습니다. 제가 이렇게 정말 어, 매일매일 계단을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그리고 또 수많은 힘든 일을 겪으면서도 이런 자, 이렇게 작은 기쁨들 때문에 점점 히말라야의 매력에 푹푹 빠져가다가 엠비씨라는 곳에서 제가 고산병을 처음 겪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모든 락은 다 사라지고요. 고만 남는 엄청난 그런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고산병. 자, 다음 이야기는요. 이 고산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일명 나는 좀비였을까? 아니, 난 좀비가 된 것일까? 자, 고산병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